네, SK매직 지점장 이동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왜 순대집을 그렇게 잘 되던 순대집을 그만뒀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06년부터 2010년까지 진해용원에 순대집을 했죠. 잘 됐습니다. 처음에 오픈하고 6개월 정도까지는 줄을 세웠고, 그 다음에 일주일 어깨가 아파서 일주일 인대가 늘어나서, 여기 인대 맞나? 인대가 늘어나서 6개월 어깨 문제가 생겨서 일주일 쉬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재개하고, 그 다음 교통사고 나서 또 한 2, 3주 쉬다가 이제 다시 했고. 근데 순대라는 게 그래요. 우리가 식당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식당 하시는 분들 제 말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음식을 하잖아요. 음식이 좀 맛있어. 맛있는데 오픈을 하잖아요. 그러면 손님들이 많이 와요. 첫 달에는. 근데 계속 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입맛이 간사하기 때문에 계속 먹었던 거 또 먹진 않아요. 근데 그 동네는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 인구가 3만 명이 넘는데 항아리 상권이에요. 근데 거기에 분식도 있고 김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술안주도 많고, 치킨 프랜차이즈란 프랜차이즈는 그 옆에 녹산공단도 있고 STX도 있고 삼성자동차도 있기 때문에 다 있어요. 프랜차이즈 다 있는데 고가의 이제 전통 순대 파는 집은 우리 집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식용 비닐로 2, 3천 원 하는 순대는 많았어요. 근데 그거랑 이제 맛이 많이 다르죠. 얘는 안에 재료가 좀 많이 좋은 거 들어갔고, 그 다음에 창도 식용 비닐이 아니고 진짜 소창, 예, 돼지 소창 맞나? 돼지 창자 썼고요. 그래서 경쟁이 없어서 잘 됐는데, 이제 제가 왜 그걸 4년하고 접었냐면요, 순대집이 잘 돼요. 잘 되니까 어떤 생각하냐면, 우리가 장사를 처음 하잖아요. 장사 잘 되면 기분 좋아요. 제가 첫날 저희 누나랑 순대를 삶았는데 6시에 삶고 이제 두 솥을 삶아서 23만 원인가를 벌었어요. 그때는 이제 장사 개념도 없고 첫날에 그냥 뭐 데코타일 바닥에 붙이다가 삶았기 때문에 뭐 술도 안 팔았고 그냥 해가지고 뭐 20몇만 원 팔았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우리가 순대를 이게 내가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받아와서 물 끓여서 거기에 채반에 가마솥에 순대를 넣고 쪄서 썰어서 팔았을 뿐인데, 야, 이게 돈이 이게 되네? 그 원가는 원가 23만 원을 팔아도 원가가 뭐 23만 원까지는 안 될 거잖아요. 한 반절 된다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반절도 안 되지만 가게세, 관리비, 여러 가지 인건비, 재료비, 다른 부재료, 양파나 쌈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 치면요, 한 50에서 95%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줄이는 방법은 있어요. 줄이는 방법을 재료를 제가 만들면 돼요. 근데 이제 재료를 받아오다 보니까 받아오는 재료가 예를 들어서 15,000원에 뭐 한 관이 들어온다면 이게 한 관이 원가가 15,000원 아니겠죠. 왜냐하면 또 유통 마진이 있어요. 실어다 주는 사람도 있고 완전 100% 프랜차이즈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붙고 붙고 하는 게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는데 첫날 23만 원 팔고 집에 와서 이걸 천장에 한번 던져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다음 날부터 본격적으로 팔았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일찍 나와서 일찍 파니까 하루에 50만 원에서 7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잖아요. 왜? 제가 직장 다닐 때 170을 받았거든요. 그 당시에 2004년, 5년 뭐 이때 하다가 170을 받다가 자영업을 했는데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리니까 내가 월급을 받아도 한 300은 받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인수해서 누나한테 인수해서 내가 해도 한 500에서 700은 나올 것 같아. 타산이 계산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3개월 만에 제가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누나는 이제 본업으로 돌아갔고. 근데 했는데 이게 하니까 좋아요. 돈을 벌고. 근데 이게 매일 똑같으면요, 사람이 간사하기 때문에 좋지가 않아요. 우리가 좋은 것도 진짜 맛있는 것도 오늘 하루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 다음날 또 먹나요? 안 먹지. 네? 어쩌다가 한번 그 패키지 여행이나 어디 가시면 삼시세끼 똑같은 거 호텔에서 주고 밖에 안 나갈 때 되게 지겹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데 보면 이거를 파니까 손님이 많아서 좋기는 한데 내가 장사를 처음 했어. 처음 했는데 손님이 많이 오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이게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더 크게 할걸. 왜 이걸 해가지고 맨날 순대를 썰어야 되나. 제가 4년 동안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4년 동안 똑같은 생각. 근데 2년 차에 이게 너무 잘 되니까 한 달에 500에서 700이 나오니까 그러면 하나를 더 해야지. 그때 와이프가 있었으니까, 와이프 결혼하고 였으니까 그러면 와이프를 때려치우고 이 식당을 만들게 하면 되겠네. 식당 하나 내서 맡기면 되겠다 했는데 이게 가관이었어요. 뭐냐면 저는 노점이나 그 다음에 카페트나 이게 그 직장을 다니기 사회생활 하기 전부터 뭘 많이 팔아봤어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그렇게 잘하고, 손님 오면 농담도 잘하고 농담 따먹기도 잘하고, 뭐 일요일에 쉬고 싶으면 순대총각 저기 선보러 갑니다. 장가 가야 됩니다. 이렇게 적어놓고 뭐 쉬고 내 맘대로 잘하는데 이제 와이프를 맡겨놓으니까 와이프가 영양사를 하다가 나오니까 이게 이게 잘 못하는 거예요. 남자 손님들 와도 응대도 잘 못하고 배달도 좀 힘들고, 저야 뭐 오픈해놓고 가게 문이 없었기 때문에 오픈해놓고 이모 맡겨놓고 가도 되지만 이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게가 쫄딱 망해서 제가 한 1억 얼마 정도 날렸거든요. 날렸는데 날리는 건 진짜 금방이더라고요. 모으는 건 힘들었는데. 근데 그러면 첫 번째 가게는 계속 잘 되고 있었어. 두 번째 가게는 안 됐어. 근데 안 될 때 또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뭐 그 사태부터 시작해서 뭐 그 다 터졌고 유럽발 금융위기도 터지고 2008년에 터지면서 안 됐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1년 뒤에 가서 제가 살렸어요. 마지막에 한 280, 290 정도 한 달에 나오게, 원래 마이너스 100이었는데 매달. 근데 배달도 하고 전달지도 맨날 붙이고 해가지고 또 그 책자 있지 않습니까? 그 책자 창원의 책자에 많이 내고 했는데 결국 그 주인이 이제 양도를 안 해줘서 권리 받고 우리는 나가야 되는데 자기들이 이제 식당 한다고 안 넘겨주는 거예요. 이제 인수인계를. 그래서 주인한테 뺏긴 거죠. 그러고 이제 요걸 정리했는데, 요거 이제 다시 이제 안 되는 창원을 정리하고 진해 용원에 여기 왔지 않습니까? 그럼 요건 집중하면 돼요. 계속하면 이거는 경쟁이 없어요. 경쟁이 왜 없냐면 어쨌든 그 프랜차이즈는 여기만 주고 가게에서 그 정도 가격에 이렇게 할 가게도 없고 술집은 많은데 굳이 종류 많은데 뭐 순대까지, 그리고 경쟁이 2, 3천 원 순대였기 때문에 그는 밟기도 쉬웠고, 그리고 층이 나눠져 있어요. 어쨌든 그거 먹을 사람 그거 먹고 요거 먹을 사람 요거 먹지, 뭐 그분들한테 꼬신다고 이걸 먹지도 않고, 예, 그분들도 이걸 사 먹지도 않고 비싸니까 그 층이 나눠져 있었어요. 근데 이건 또 술안주였고, 근데 제가 요거만 해도 괜찮은데 왜 이거를 정리를 했냐면요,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왜냐면 장사는 되는데 장사란 게 뭐냐면 처음에 오픈하고는 잘 돼요. 처음에. 근데 장사하신 분은 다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 오픈하면 오픈빨이란 게 있기 때문에 안 먹던, 우리가 생소한 음식이기 때문에 빵 터져요. 한 달 동안은 막 줄도 서고 잘 가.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어느 정도 정점을 찍으면 이제 한 달 지나고부터는 이제 서서히 익숙해지니까 이제 조금 떨어지죠. 조금 떨어지는데 많이 안 떨어져요. 음식이 괜찮고 이러면은 조금 떨어지다가 이제 단골이 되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순대는 여름에 더우니까 떨어지겠죠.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추워지면서 올라가요. 순대는 이제 따뜻한 거니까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름 겨울 빼고는 날씨가 많이 좋으면 안 되고, 대부분 날씨 꾸리꾸리하고 이러면 대박이고, 비 오는 날은 그 좋은 날보다는 한 두세 배 팔고요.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4년 동안 하니까 너무 지겨운 거예요. 왜냐면 식당 하시는 분들이 저 같은 생각 많이 하신 거예요. 우울증이 오기 시작하는 게 어떤 우울증이 오냐면 이제 눈만 뜨면 순대를 삶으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그냥 순대를 삶다 일 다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순대만 삶나? 순대 삶고 사이사이에 또 양파도 썰어야 되죠. 사이사이에 또 쌈장도 만들어야 되죠. 쌈장을 또 양파를 또 봉지에 넣어야 된다. 그 다음에 쌈장을 또 캡에 또 싸서 또 포장 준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전단지도 붙여야 되지. 할 게 많아요. 책자에도 광고도 해야 되지. 그러니까 너무 너무 한심한 거예요. 아니 식당 일이 한심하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기는 싫은 거예요. 장사가 되고 배가 부른 거지. 장사가 되고 하는 건 좋은데 돈이 되니까 이제 계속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해도 잘하는데 좀 더 큰 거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난 충분히 내가 굳이 나는 요거도 잘하는데 굳이 이거는 요거 안 해도 그냥 이거는 굳이 내가 안 해도 할 사람이 많은데 해서 결국 이 가게를 이제 일하던 이모님한테 1년 정도 일하시던 이모님한테 제가 싸게 넘겼어요. 그분은 이제 그거 해서 그거 3년 하시고 맞은편에 상가 제가 사신 거 알고 있거든요. 사신 걸로. 근데 중요한 건 뭐였냐면요. 제가 그리고 이제 문을 닫으면서 제가 왜 그 나중에 홍삼집 차리고 단칸방에 1년 동안 안 될 때 땅을 치고 후회했죠. 아, 저걸 왜 팔았을까? 아니 저게 돈 되는 거였는데 왜 안 했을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잘한 것 같아요. 왜 그때 안 했냐면 다시 돌아가다 팔 것 같아요. 왜 안 했냐면 그때 제 패착이 뭐였냐면 돈을 카드로 안 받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2020년에 카드 안 받고 현금 주세요. 아, 카드 우리 안 받습니다. 이러면 백종원의 골목식당도 그때 혼났잖아요. 김밥집. 그런 것처럼 혼나고 한 시대지만 그때는 아니었어요. 2006년, 2007년, 2008년 그때는 어떤 때였냐면 이제 현금에서 이제 카드로 살 넘어오는 시기였어요. 그리고 거기는 현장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용카드 잘 안 가지고 다니세요. 일용직 하고 이러는데 신용카드 없으신 분도 있고 있으셔도 잘 안 써요. 식당 와서. 뭐 이게 몇만 원짜리. 그리고 식당에 와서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 10,000원 이하를 카드를 내는 걸 굉장히 미안, 진짜 죄송한데 카드 좀 결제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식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내면 네 괜찮습니다 해야 되는데 제가 성깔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카드 수수료가 2. 몇 프로를 떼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짜증이 났어요. 왜? 아니 내가 쇠가 빠지게 하는데 카드사에서 돈을 다 가지고 가네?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돈이 바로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며칠 뒤에 들어와요. 이것들이 지금 장난치나 이래가지고 손님이, 아니 그 카드사한테 이놈들이고 손님이 카드를 내잖아요. 사장님 지금 얼마 남는다고 지금 몇천 원짜리 카드 내세요. 무한을 줘버려요. 그러면 그 동네 사람들이 순하기 <laughs> 때문에 마음이 상한 사람은 안 오겠죠. 근데 대부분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현금이 없어서 이러잖아요. 그럼 제가 어떻게 했냐면, 사장님 현금 없으시면 그냥 집에 가서 계좌로 보내주세요. 여기 계좌번호 있습니다 이러고 전단지를 드려요. 그러면 집에 가서 다 보내주세요. 왜냐하면 그 동네 장사이기 때문에 내가 누가 어디 살고 다 알아요. 다 알아. 그리고 그 골목 가면요, 돈 안 주고 가도 며칠 뒤면 다 만나요. 동네가 작아서 마트 가면 다 만나요. 그 동네. 그래서 현금을 다 받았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루에 매상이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돼요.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홍삼 있잖아요. 홍삼이 1년 반 정도 지나면 82g 맞춘 데 있죠. 그런 것처럼 이것도 맞추게 돼요. 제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